말보다 근거를 제시하는 채널 노교수티비 묘호입니다. 오늘은 재건축 조합원 아파트 실전 투자를 함께 보시죠. 주제입니다. 억 대구 재건축 조합원 아파트 수익 이십오 평형 사억 투자에 칠천오백만 원 차익, 대구 수성구 투기과열지구 재건축 아파트 투자 실전입니다. 전편에서 언급한 대구 아파트 수익률 전편 유튜브 영상인데요. 이천팔 년 마이너스 피 팔천만 원 하여 이억 팔천에 매입한 수성동일 하이빌 레이크시티에 소인이 십 년차 살고 있는데요. 현재 시가 칠억 원을 호가하고 있다는 내용을 방영하였습니다. 전편 부동산 예언 요약본을 보면요. 아파트 평당 일억 원 시대로 간다. 정부 투기과열 지구가 바로 우리의 투자처다. 십 년 이후 대폭락 장세가 온다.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요. 오늘 조합원 아파트 한번 보시죠. 지산시영 일 단지 위치도 및 기존 규모입니다. 우측 시영 고층이 있고 뒤쪽에 영남아파트가 있고요. 삼십 년 된 주공시영 아파트 단지 전경을 여러분들이 보고 있습니다. 기존 규모는 총 칠백 세대고요. 열두 개 동 오 층짜리 십육 평, 십팔 평, 이십 평, 이십이 평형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입주했으니 삼십 년 된 아파트네요. 통상 아파트가 삼십 년이 되면 지가의 상승, 설비의 노화와 시설의 서름화와 함께 구조적인 안정성을 떠나 조합원들의 아파트 가격 상승의 기대까지 겹쳐 재건축이 당연시되고 있는 것이 대세입니다. 지산시영 일 단지 시공사 포스코건설로 결정이 됐네요. 어, 전체 분양 규모는요, 아홉 동에 팔백구십구 세대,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 철근 콘크리트조입니다. 분양계획 총 팔백구십구 세대 중 조합원 육백팔십이 세대, 보류시설 세 세대, 일반 분양 이백십삼 세대입니다. 오십구 형 백십삼, 칠십오 형 구십팔, 팔십사 형 두 세대. 공사기간은 대략 삼십삼 개월, 이십이 년 말에 입주 예정이고요. 다음 단계별 진척사항을 봅니다. 우측 이천십육 년 시월 칠일 대구매일신문에 시공사 선정 입찰 공고 뜬 이래 만 삼 년 만에 이주 개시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사업 시행 인가 완료 현수막. 둘째, 이주비 대출 신청 안내 현수막이고요. 세 번째는 이주 개시 알림 이달 말일까지 삼십 일까지 이주 완료하라는 현수막이네요. 네 번째, 십구 년 칠월 십육일 관리 처분 인가가 난 수성구청장 명의 공문입니다. 네, 단계별 진척사항 현수막 그리고 반대농성입니다. 여러분 밑에 내용을 볼게요. 기존 십사 층짜리 영남 맨션 정면의 재건축으로 이십구 층짜리 아파트가 들어서니 전망은 물론이요, 교통지옥, 지하층으로 인한 안전무시 등의 이슈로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건설 현장은 탈도 많고 말도 많은 곳이라 순탄히 넘어가는 것이 비정상이죠. 다음, 기존 조합원 이십 평 아파트 매입의 예를 보도록 합시다. 조합원의 매도 조건은요, 십 년 소유하고 오 년 거주입니다. 이렇게 이 조건을 충족해야 아파트를 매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십 평형 포스코 인정금액은요, 이억 팔천입니다. 평당 약 천사백만 원에서 이억 팔천. 현재 시가 매매 금액은 삼억 이천에 나왔네요. 평당 천육백만 원입니다. 조합원은 사천만 원의 피를 먹고 어, 떨고 나간다는 이야기죠. 현재 구청 일반 분양가 가인정 단가는 평당 천팔백이십오로 승인된 상태라고 합니다. 두 번째, 소위는 조합원 이십 평 아파트 소유자가 신축 아파트 이십오 평형을 선택한 물건을 골라서 구입 여부를 검토하였답니다. 이십오 평형 조합원 단가 적용 시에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향후 추가 지불액은 팔천만 원을 더 주어야 이십오 평 아파트를 손에 넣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공사 인정액 이억 팔천 하고요. 추가 금액 팔천. 그래서 실지 투자 총액은요, 삼억 이천 플러스 팔천, 사억의 투자를 해야 이십오 평 아파트를 건질 수 있는 것이죠. 실투자 금액. 그래서 네 번째, 준공 후 시세 차익 예상입니다. 향후 이십오 평 분양 금액은 준공 후에 이십오 평 곱하기 천팔백이십만 원 구청 평당 단가 사억 오천오백, 여기서 생기는 차액이 오천오백만 원이고요. 그리고 준공 후에 분양 시에 프리미엄 피를 이천만 원 예상을 한답니다. 그래서 총 투자 대비 칠천오백만 원의 차익이 발생합니다. 예, 다음을 볼게요.
조합원 이십 평 아파트를 매입해서 이십오 평 아파트 분양을 받는 글을 검토한 결론인데요. 네, 결론은요, 여러 경로로 검토한 결과 투자를 포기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네, 결론을 지었고요. 첫째, 투자는 항상 안정성을 최우선적으로 검토되어야 합니다. 둘째는 총 사억 투자에 준공 후 실분양가 대비 오천오백의 차익이 생기고, 세 번째, 분양 시 P 프리미엄 이천만 원을 가정하면 총 칠천오백의 차익이 예상됩니다. 네 번째, 사억은 확실한 투자 금액이고 삼 년 후 칠천오백은 확실치 않은 금액입니다. 다섯, 핵심 포인트는 주변 아파트의 시세가 준공 후 아파트의 가격을 형성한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밑에 내용을 볼게요. 이십오 평 아파트에 사억을 투자하여 삼 년 후 정상적인 경기하에서 칠천오백의 시세 차익이 생긴다고 하는데, 현재 바로 인접한 영남아파트 삼십이 평형이 삼억을 채 가지 않으니 이것이 지산 포스코 더샵 아파트의 가장 큰 문제로 보아 투자를 포기하는 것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이 지역의 시세가 형편없다는 것은 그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기 때문임을 투자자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측의 첨언을 볼까요? 아무리 대구 수성구라지만 지산동에 이십오 평 아파트에 사억을 투자해서 살만한 가구가 얼마나 될까요? 네. 사랑, 행복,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본인 육십 대 노땅 목발 인생입니다. 왼쪽. 그리고 지난 방영한 대구 아파트 강하나 사이 일억 오천 가격차 많은 애독자가 봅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 예, 이 유튜브에 힘을 실어주는 것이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